여러 가지 규제를 완화해주고 세제 혜택을 주고 금리를 인하해줘도 부동산에 관련된 심리는 더 꽁꽁 얼어붙고 있습니다. 서울의 전세가격 어떻게 변하고 있을까요? 서울 지역에서도 역전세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깜짝 놀란 것은 서울 역전세 5건 중 1건이 강남 3구 아파트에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압구정동도 5억 원씩 뚝 떨어졌죠. 저희 표영호TV에서 예측하고 여러 번 말씀드린 일들 중에 현실로 나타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 3개월간 서울 역전세 사례 5건 중 1건이 강남 3구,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에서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집값이 하락하면서 강남도 대세 하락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여러 차례 드렸었죠. 대출 이자 부담으로 인해서 전세 수요가 줄어든 가운데 입주 물량까지 몰리면서 가장 선호하는 주거지로 꼽히는 강남권에서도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씩 전세값이 하락하는 사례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이것이 앞으로 강남 부동산 가격에 큰 영향을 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난 3개월 동안 서울 아파트 임대차 거래에서 발생한 역전세 건수는 5,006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좀 많죠. 전세 가격이 2년 전 같은 기간 동안 거래된 평균 전세 가격보다 지금의 전세 가격이 낮을 경우 이것을 역전세로 분류하게 되죠. 놀라운 것은요, 서울 전체 역전세의 21.21%인 1,062건이 강남 3구에서 등록됐습니다. 구별로 보면요, 강남구가 372건, 서초구가 257건, 송파구가 433건인데요. 여러분, 생각보다 좀 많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 초고가일 때 전세를 들어갔다가 2년이 지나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겠다라고 할 때 전세금이 낮아져서 그 돈을 빼줄 수 없는 집주인들이 강남권에도 많다는 겁니다. 이게 21년, 22년에 전세를 고가에 들어가신 분들이 2년이 지나거나 또는 계약갱신을 하려면 23년, 24년에 이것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바로 올해하고 내년이죠. 최근 거래는 2년 전과 비교해서 많게는 수억 원까지 내린 가격의 전세 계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역별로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강남구 압구정동 한양 2차 전용면적 147제곱미터는요. 이번 달 16일, 그러니까 1월 16일입니다. 8억 1천만 원의 전세 계약이 체결됐고, 이것은 2년 전 평균 전세 가격과 비교해 볼 때 5억 6,333만 원이 떨어진 값입니다.
집주인은 5억 6천만 원을 얹어서 임차인에게 돌려줘야 됩니다. 강남 집주인들 요즘 돈 구하러 다니기 바빠졌다는 얘기입니다. 또 강남구 개포동 요즘 입주가 많죠. 개포주공 6단지 전용 60제곱미터는요. 2년 전과 비교해서 2억 6,213만 원 정도 떨어진 3억 2천만 원에 겨우 세입자를 찾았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라샤이마세 뭐 이런 분위기죠. 그리고 대표적인 학원가죠. 도곡동 삼성 래미안 아파트는요. 전용 116제곱미터가 36평이죠. 21년 9월에 가장 고가일 때 15억의 전세 거래가 되었는데 23년 1월에는 8억 6,680만 원에 거래가 됐으니까 6억 3천 정도 떨어진 가격입니다. 아니, 여기서 잠깐 전세를 놓을 때 뭐 가격이 보통 8억, 8억 5천 뭐 이런 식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8억 6,680만 원은 또 뭡니까? 아니 이렇게 하죠. 8억 6,683만 2,320원 뭐 이러지. 참 가격이 요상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10만 단위로까지도 거래가 된다는 겁니다. 서초구에서는 이런 일도 있습니다. 반포동 반포자이 25평 23층의 매물의 경우는요. 지난해 12월 중순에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3억 원의 전세 계약이 체결됐는데 이건 좀 의심해 봐야 하는 물건입니다. 즉 가족 간의 전세 계약일 수 있겠죠. 뭐 아무튼 가격이 많이 하락해서 거래가 된 거니까. 그리고 2년 전 평균 전세가과 비교해보면 4억 8,450만 원 정도가 낮은 가격입니다. 그리고 또 요즘 집값 하락에 직격탄을 맞고 있는 송파구에서는요. 송파구 신천동 장미 1차 아파트가 있는데 45평형 13층의 매물도 직전 전세 최고가보다 2억 7,800만 원 정도 떨어진 5억 4,500만 원의 전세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렇게 강남 3구도 전세 가격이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고금리로 인해서 전세 수요가 줄어든 상황이고요. 또 입주 물량도 급증하면서 주거 선호 지역으로 꼽히는 강남 3구도 이렇게 전세값 하락 직격탄을 맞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제가 카페에 앉아 있으면 저한테 쓱 다가와서 아, 집이 언제까지 떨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올해 강남은 입주 물량이 참 많습니다. 서울 전체 입주 물량의 40%에 달하는 9,691가구가 강남 3구에 몰려있죠. 당장 다음 달 2월에는요. 강남구에서 3,375가구가 입주를 하게 되는데 같은 달에 인근 바로 옆에 동작구에서도 1,772가구가 입주가 예정이 돼 있죠. 시세가 이렇게 급락하면서 신규 세입자의 전세 보증금만으로 기존 세입자의 보증금을 돌려주기 어려워졌기 때문에 집주인들은 돈을 구하기가 바쁩니다. 또 특히 전세를 놓고 나머지 금액은 레버리지로 갭 투자에 나섰던 집주인들 있죠. 이분들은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난리가 났습니다. 강남권에는 이렇게 전세를 놓고 나머지 금액은 대출을 많이 땡겨서 집을 구매해 놓은 갭 투자자들이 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세입자들에게 하락분만큼 보증금을 돌려주면서 재계약을 호소하는 분들도 있고, 또 돌려주지 못하는 분들은 돌려주지 못한 금액에 해당하는 이자를 대신 지급하는 역월세를 택하는 일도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이 현실이죠. 그동안 강남은 주기장창 오른다 이런 신념하에 갭 투자를 많이도 했고요. 대출 금액도 큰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강남권에서 바람이 불던 하이엔드 주거용 오피스텔 시장은 완전히 직격탄을 맞게 된 것이고요. 이제 당분간은 아파트 대체자라고 팔던 그 주거용 비싼 고가의 오피스텔은 더 이상 짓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런 하이엔드 오피스텔을 지으려고 너도 나도 땅을 사들이는 판에 강남의 땅값은 그야말로 천정부지로 치고 올라가서 요즘 같은 고금리 시기에 예전에 미리 땅을 사둔 시행사들도 부도가 날 가능성이 높아져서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당분간 강남 3구를 비롯한 서울의 역전세 상황은 대출 이자 부담과 입주 물량으로 인해서 임대차 매물의 증가, 그리고 거래의 활력이 저하되고 있고요. 고가라는 인식 등 이런 복합적인 원인으로 인해서 계속 이렇게 하락할 것이다. 저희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서울에서도 강남, 여기도 깊은 하락의 시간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더 오르고 싶어도 초급등한 부동산 가격으로 인해서 끊어진 중산층의 사다리는 이미 걷어차여졌습니다. 집값을 받쳐줄 중산층이 고가의 집값으로 인해서 무너졌는데, 아니 어떻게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오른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중산층이 감당할 가격으로 내려와야 되고 서민들도 내 집 마련의 꿈을 꿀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 기본적인 부동산에 대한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표영호TV는 부동산의 추이를 읽고 여러분과 항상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표영호TV 구독은 의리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